칭제 그러면은
진짜로?
참칭이라고 해가지고요.
응,
자기가 황제가 아닌데도 억지로 해서 그 황제의 관을 쓴 것을 칭제라고 해요.
음, 음,
억지로 인 거. 그래서 조비란 사람이 한 나라의 그러니까 마지막 황제한테 자기를 그러니까 황제로 칭해라고 해가지고 제의를 물려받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이제 억지로 제의를 물려받은 거 참칭. 범사여시 무릇 일은 이와 같이 어려운 것이 일을 갖다가 역으로 사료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신은
음.
힘을 이게 기를 구기거든요. 그러니까 몸으로 몸에 힘을 다하도록 해서 힘을 다해서 죽고 난 이후에 그만둘 것이다. 그러니까 죽기 전까지는 자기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힘을 다해서 이렇게 황제를 갖다 그러니까 보필할 것이다. 이제 그러니까 죽고 나야지만이 나는 이제 그것을 이제 그만둘 것이다. 그래서 지여 그러면 뭐뭇에 이르기까지 이제.